날 쳐다보지 마. 그들은 모두 날 S급이라고 말하지만 난 그 길도 전혀 못한다고. 설마 본가 사람이신가요? 죄송합니다. 당장 사라질게요. 이제 다시 나타나지 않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다들 오늘 밤 충분히 놀았죠?
이게 끝이.
여러분이 멍청한 건지 자신 있는 건지 정말 뭘 걱정하지 마. 죽이러 온 거 아니니까.
여기요. 개... 우와, 형.
오늘 카이사르 씨한테 이렇게 신세를 졌는데 카이사르 씨만 괜찮으시다면 앞으로 자주 와주시면 좋겠어요.
캠퍼스 관광? 음, 이런 곳에 가서 구경해봐.
방금 입학한 학생이죠? 아까 하늘을 올려다봤... 하, 올해 곧 조- 우리는 여기서 같이 사 년 그날을 오늘 오늘 날씨를 보니 눈이 내리지는 않을 것 같아.
네? 최근 며칠 내 날씨요? 죄송합니다. 현재 그런데 신입생들이 분천에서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눈이 왔어. 나의 마음은 내 가장 친한 친구들도 왔네. 이쪽에서 우리 서로를 축복할까요?
에바는 고연빈하고 그들을 마... 됐어, 됐어. 그녀를 도와준 일 때문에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
이봐, 너희들 늦을 뻔했어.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 크리스마스가 뭘 의미하는 제로는 또 여태 자? 매일 영양제를 맞아도 체력이 딸리나 봐.
여러분이 저희의 접대에 만족하셨으면 제군들은 즉시 나를 따라 수미좌
그 얘기를 들으니
잠수함에 핵폭
모모타로?
니누야샤는 없지만 잠수함 원자력실의 이름은 이건 여러분의 행동 계획서예요. 다들 대략적 프로세스를 숙지하세요. 현재의 임무 목표는 이 가능해.
문제 없어. 나 할 말 있어. 나 음, 음, 음.
이미 준비가 다 되었으니 다 같이 저와 함께 수미좌로 가시죠. 이어서 압류연구소와 총 열여섯 개의 철닫이 흔들리는 플랫폼을 해상에 고정시키는데 이것은 본가의 해상 보루입니다.
그렇게 흥분할 것까진 없.
이것이 바로 일칼자루를 움켜쥐었단 트리에스테호 신호압력 테스트 완료! 검사가 이미 완료되었으며 잠수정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팀을 집합시켜 잠수를 준비합시다.
오늘 밤은 평.
우린 성공할 거야.
본가의 사...
참.
그래.
아야.
이상하네. 게다가 천황은 신의 후손이라고 하던데.
내가 에바에게 연락해서 알아보니
게다가 천황은 신의 후손이라고 하던데.
일본의 혼혈종이
미나모토 치세이 쪽의 검사는 끝난 것 같아. 우리 이제 역사를 만들어보자.
우리는 제군들을 위해 특수 제작한 심해 행동복을 준비했습니다. 바닷속에서의 움직임을 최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수하기 전에 환복해주세요.
제법 좋아 보이는데. 장비부 놈들도 폭발물만 만들지 않는.
잠수정이 준비 완료되었으니
너 우릴 끌어온 거지, 맞지?
해녀들이 잠수해서 진주 해녀들은
이게 바로 남자의
어제의 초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카이사르 팀은
문? 쉬면
십일 년 전
전멸? 말도...
경고! 경!
잠수정 고장! 잠수정 고장!
심도 이천사백.
하, 그리나...
공기 밸브! 어서 밸브를 차단해서 선창 내부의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
아, 구사일생으로 살아났구나.
회항할 수 없어! 그 배...
갑자기 불어온 이 사명감은 또 뭐야?
망할 녀석, 명령을 안 듣다니.
아, 이제 어쩌지?
가투소 가문의 남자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 오늘 밤 이곳은 평온하지 않을 운명이니 우리도 살인마로 변신할 준비를 하자고. 이봐, 최재형.
내가 뭔가를 발견했어.
야야야, 내 말을 듣고 있기는 한 거야?
저길 봐. 저 거탑.
그게 뭐야? 인간의 물건일 리가 없어.
인간이 팔천육백 미터의 심해에 이런 거탑을 세울...
난감해.
조심해. 가마이타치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물체들의 심장 소리를 감지했어. 전투 준비!
이곳은 너무 이상해.
다 그럴 거야.
운 좋게도
이 정도면 운 좋은 거 아니야?
저쪽에 뭔가 있으니 다시 한번 가보자.